자, 조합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우리 조합원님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근데 사업상 진행 과정이 정비구역 변경 중대안은 서울시하고 계속 사전검토를 하는 바람에 시시때때 이런 사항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자꾸만 사전검토하는 동안에 많이 바뀌기 때문에 혼동이 올까봐 소식은 못 전했고요. 이제 앞으로는 자주 소식을 전할 겁니다. 그래서 조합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또 우리 조합원님들도 그런 사항이 비슷한 사항을 궁금해 하실까봐 유튜브로 통해서 그런 사항도 알려드리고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처음부터 우리 그 업체 선정할 때부터 우리 양현 대의원님 유튜브로 해가지고 찍어서 우리 대의원님들한테 또 이렇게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그 공유로 인해서 업체를 선정하면서 정말 대의원님들이 좋은 업체 선정해 주셔가지고 지금까지 사업 진행하는데 정말 매일같이 해주시는 업체들을 선정해 주셔가지고 우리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양현 대의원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대의원님들한테도 감사드리고, 왜냐면 대의원님들이 업체를 잘 선정해 주는 바람에 정말 일하면서 아, 매일같이 이렇게 일해 주시는 업체가 없는데 정말 복이 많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현재 조합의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진행상은 정비구역 처음 시작할 때 저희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정비구역 변경하는데 저희는 경미안이 아니고 중대안입니다.
음,
10% 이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대안일 때 1년 이상 걸립니다 했는데 작년 8월에 접수를 했고요.
음,
그리고 접수하고 나서 조금 사항이 접수하기 전에 사전검토라는 게 생겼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에 저희 사업지가 사전검토에 해당되는 지역이어가지고 사전검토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총회하고 나서 총회 때 분명히 임대세대에 대해서 분명히 57세대라고 얘기를 했는데 서울시에 갑자기 가니까 전체 세대수의 15%를 하라니까 결론은 80세대 이상을 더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저도 조합원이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80세대면 그러면 저희 일반 분양 80세가 없어지는 건데 그럼 과연 이 사업을 해야 되나? 그럼 우리 조합원님들한테 분담금이 많이 늘어나는데 그래서 제가 조합장이지만 물론 우리 대의원님들 이사님들한테도 얘기를 하고 조합원님들한테 얘기해야 되지만 저하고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80세대가 없어진다면 이 사업 하지 말아야지라는 마음이 생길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업체하고 얘기하고 시의원님하고도 이런 사항을 얘기하면서 저희는 또 장기 전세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우리 일반 분양보다는 국가에서 나라에서 서울시에서 가져가는 부분이 더 많는데 사업을 못한다. 그래서 도시계획에서 또 그거에 대해서 조율을 계속 서울시하고 하는 바람에 그러면 운영 규정이 정확히 없다. 시프트 운영 규정이 없는데 운영 규정을 만들 테니 좀 기다려달라 해서 작년 6월 20일자로 해서 운영 규정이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80세대는 안 만들어도 되는 저기가 됐고, 또 제가 조합장 되면서 제일 걱정을 했던 부분이 근린생활시설이 준주거지에 해당되다 보니까 우리가 10%로 근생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뭐 도로변에 끼어 있어도 지금 상가 분양이 안 되는 시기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학교 앞에다가 근린생활시설을 집어넣어야 되는 상황인데, 그려야 되는데 학교 앞에는 규제가 많다 보니까 과연 이 상가가 분양이 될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합장 되면서도 제일 걱정했던 게 근린생활시설이 많다는 거. 그걸 어떻게 하면 줄일까 더 고민을 했고, 지금 표준건축비도 사실은 너무 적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것도 고민을 했는데, 마침 작년에 그 기회에 또 협력업체 대신 세종에서 제가 처음에 됐을 때 그 고민을 얘기를 했더니 그걸 잊지 않고 계셨다가 뭐 임대세대 조율하면서 운영규정 만들면서 그 부분까지 또 건드려 주셔가지고 당연히 5%를 줄였습니다. 그래서 용적률은 사실은 이게 그려가면서 우리가 될 수 있는 대로 찾아보려고 484%까지 올라갔다가 비주거인 근생이 줄어드는 바람에 용적률은 좀 다운이 됐지만, 우리가 전에 정기총회 때 454%보다는 10%, 약 10% 정도 늘린 464% 정도 해서 지금 용적률을 그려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근데 요게 지금 이제 저희가 그런 저기가 다 뭐 서울시나 이러면서 사저 검토가 끝나가지고 서울시와 영등포 구청에 접수를 해서 각 부서에 회람을 돌려서 결과가 나와서 이런 부분은 사전에 이렇게 검토를 좀 해보셔야 해서 조율을 해가지고 사전 조치 계획도 내고 해서 구의회 청취도 받았고요. 또 주민 설명회도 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의회에서도 한 번에 통과돼서 지금 이제 서울시로 올라가면 도시 심의를 받고, 도시 심의가 끝나면 고시 떨어지면 또 조합 변경 총회를 해야 됩니다.
네.
그 밑에 지역에 포함되신 분들하고 같이 이제 조합원으로 인정이 할 수 있는 그런 총회를 해야 되고, 총회가 끝나면 저희가 이제 준비해야 될 게 우리 조합원님들도 잘 아실 거예요.
음,
시공사가 이제 조합이 설립되고 나서부터는 선정을 해도 되는데 좀 선정 과정이 좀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그것도 논의를 좀 할 거고요.
음,
지금 현재는 요번에 총회 때 안건이 5개입니다.
음, 음,
오늘 어제부터 책자를 받으신 분들이 많고요. 오늘 또 받으신 분이 계시겠지만 안건이 5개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사항이 2가지가 있습니다. 정관 변경안과 그다음에 미사용 승인 건축물의 정관에 올리는 부분. 근데 그거는 5-1번은 과반의 과반이, 조합원의 과반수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5-2번 같은 경우는 조합원의 3분의 2 동의가 있어야만이 되는 상황인데, 조합이 원활하게 가기 위해서는 어쨌든 이 안건이 통과가 돼야만이 원활히 갈 수 있죠. 우리 조합원님들이 지금 하루하루가 굉장히 조급하시고 그러는데, 네, 저는 저도 조합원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러려면 우리 조합원님들이 이번 총회에 나 하나쯤이야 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미리 서면결의서를 좀 내주시고 시간이 되시면 현장에 참석을 해주셔서 현장에서 또 이 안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꼭.
근데 네.
네. 총회가 중요한 점이 많죠. 예, 꼭 많이 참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그리고 조합원들이 이런 소통의 창구가 없으니까 궁금한 점들이 많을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이 뭡니까?
지금 현재는 이제 사업 진행 과정을 물어보신 분도 많고요.
그러니까요.
네. 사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도시 심의가 끝나면 고시 떨어지면 조합 총회 끝나면 건축 심의를 받고요.
네.
건축 심의가 끝나면 사업시행 인가를 받고, 이제 근데 법이 바뀌어서 이제 시공사는 옛날에는 사업시행 인가가 끝나야 시공사 선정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법이 바뀌어서 조합원님들이 원하시면 조합 설립 이후에 시공사 선정을 해도 되고요.
네. 네.
그게 이제 사업 시행이 끝나면, 인가가 끝나면 분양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관리 처분 계획 끝나면 인가를 받고 이제 철거가 되는 거죠. 이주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조합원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뭔지.
네. 지금 조합원님들이 이제 사업이 진행되다 보니까
벌써 이주비 얘기를 하세요?
이주비, 네. 왜냐면 이제 어쨌든 이주비에 대해서 내가 현금을 보유를 하고 계시면 좋은데, 또 단독주택이 많다 보니까 저희 지역은 세입자가 많다 보니까 이주비를 내가 과연 나도 이주를 해야 되는데 어딘가서 가서 전세를 철거하고 나서 이주 시기에는 나도 나가야 되는데 이주할 때 전세비도 있어야 되고 또 세입자를 내보냈을 때 그 보증금을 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주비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답변해 주십니까?
저는 다행히도 제가 아까 서두에 조금 얘기했지만 참 운이 좋다는 얘기를 해요. 행복한 사람이고 복이 많다는 생각을 해보는 게, 사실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묶여 있었어요. 그래서 이주대출도 사실은 40%밖에, 감정가의 40%밖에 안 됐었는데 지금 현재는 저희가 풀린 지역이다 보니까 50에서 60, 그 정도는 이주대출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무이자도 있고 유이자도 있는데 이제 그거는 나중에 상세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무이자입니까? 나중에 봐야지. 예.
왜냐하면 유이자 있을 때와 무이자 있을 때는 굉장히 이게 또 좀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나중에 깊숙이 들어갈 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직, 예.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주비도 많이 물어보시고 또 다른 질문은 뭐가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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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세입자.
예.
우리 세입자가 뭐 얼마 전에 들어왔는데 이분이 이주비를 받을 수 있는지, 그 임대를 받을 수 있는지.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우리 밴드에다가 밴드 만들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매주에 한 번씩 이렇게 활동사항을 올려드리는 일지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밑에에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아, 우리 조합원님들이 빨리 알 수 있게끔 좀 정리를 해드려야겠다 해서 밑에 기타 사항에다가 우리가 최초 공람 받은 거 있죠.
네.
공람 시기도 써놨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오래 사신 분도 많이 계셔요.
네.
세입자분이. 근데 또 임대 세대에 해당되신 분도 많고. 왜냐하면 공람 기간 3개월 전에 서류상 돼 있어야 돼요. 그냥 그 전부터 살았다고 되는 게 아니고 뭔가가 서류가 정확히 주민등록이 이전이 돼 있어야만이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우리는 2017년도 11월 달에 공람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2017년 8월 전에, 예, 전입이 돼 있으며 무주택자, 재산이 없고 이런 분들은 해당이 될 것 같아요.
8월, 전입이 돼 있으면, 예, 무주택자고 전입,
근데 이제 그것도 저희가 뭐 주고 싶다고 해서 주는 게 아니고 저희는 조사를 해서 아, 이런 분이 이렇게 해당되는 것 같다고 구청에 올리면 구청에서 다시 또 서류를 검토한 다음에 자격 여부를 거기서 결정을 해주는 거죠.
야, 아직 한참 남은 이야기를 많이 물어보시네요.
네네네.
요즘 현재 진행 상황을 물어보시거나 뭐 약간 답답해하는 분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이게 정비구역 변경안 할 때는 밖에서 보실 때는 아, 조합에서 아무 일도 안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셔요.
아, 그렇죠.
근데 조합에서는 협력업체들과 또 사전 서울시와 구하고 계속 사전 검토를 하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 사항을 확실히 전해드리지 못한 이유는 이게 하면서 조율하면서 검토하면서 바뀌는 사항이 많아요. 근데 저희는 조율하면서 검토하면서 아마 이제 요번에 우리 주민 설명회 했을 때 오신 분도 계시지만 못 오시는 분을 위해서 정기총회 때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
근데 또 이 내용이 심의 받을 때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처음 우리가 그렸을 때보다는 굉장히 좋아졌어요. 보시는 분보다 아우, 아파트 단지가 너무 좋아졌네요.
그렇죠.
네.
쾌적해졌죠.
예, 그 말씀하시는데 저희가 그동안 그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조합원님들이 또 믿고 기다려주신 분도 많고 또 궁금하니까 저는 항상 우리 조합원님이나 임원님들이랑 항상 조합을 방문해달라는 이유가 이 사업은 저 혼자의 사업이 아닙니다.
음,
우리 모두의 사업이기 때문에 한 사람 머리보다는 여러 사람 머리를 모아서 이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입주 때 정말 괜찮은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언제든 오시란 얘기입니다.
네. 네. 하여튼 많이 많이 조합 사무실로 오셔서 예, 질문도 해주시고 답답해하지 마시고 예, 질문해 주셔라.
네네네. 네. 네. 그렇죠.
예. 그 이번 총회가 좀 중요하다고 좀 그렇습니다.
네네네.
예, 이번 총회 결정 사항 그거 좀 말씀해 주시죠.
네. 1호 안건, 2호, 3호, 4호 안건은 보편적인 안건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동안 조합에서 어떤 업무를 받다 해서 수행 업무 추인건이고요. 2호 안건은 예산의 사용 내역 및 2023년 조합 예산 승인건입니다. 조합에서는 우리 총회 때 어떻게 예산을 이렇게 쓰겠습니다 하고 승인을 받는 내용 갖고 사용을 해야지, 그렇지 않는 승인을 안 받는 예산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2호 안건은 그거고요. 3호 안건은 자금의 차익과 그 방법, 이자율 및 상환 방법 승인건이고요. 제4호 안건은 총회 참석 수당 지급 승인건인데, 사실은 다른 구역은 이미 이걸 실시를 했고요. 왜 그러냐면 사업을 원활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저번에 정기총회 때 작년에 성원이 안 돼서 조금 늦게 시작을 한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만일에 그것마저도 우리는 좀 허락이 돼서 조금 기다리다 보니까 오셔가지고 성원이 돼서 진행을 했지만, 이게 성원이 안 되면 다시 또 하다 보면 경비가 지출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총회 지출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네. 네, 기간적으로도 또 늘어지고 그러면 우리 조합원님들한테 손해니까 그래도 기본적인 차비는 드리자 해서 요번에 안건에 올렸고요.
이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더 참여율이 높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다른 구역에 비하면 저희가 좀 많이 책정은 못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어차피 이거 사업비고 사업비에서 쓰는 거지만 나중에 우리 또 많이 쓰다 보면 분담이 늘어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냥 적정선에서 올렸고요. 그다음에 5호 안건은 조합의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면결의서를 보시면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종가가 포인트를 드렸지 않습니까? 여기 이 안건은 조합원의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해야 된 사항입니다. 이건 정관에 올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관이 바뀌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5-2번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3분의 2 동의해야 된 부분이기 때문에 조합원님들이 신중히 생각하셔서 좀 서면 결의서를 제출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만일에 5안건 5-2번에 대해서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를 주시면 제가 혹시 전화를 못 받더라도 나중에라도 전화를 드려서 설명을 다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총회 때 조합장님이 또 잘 설명해 주시겠지만 저희 조합에 꼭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총회를 거치는 거니까 여러분 잘 읽어보시고 설명 잘 들어보시고 잘 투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 네네네.
하여튼 총회 많이 와야 되겠죠?
네, 그렇죠.
<laughs> 네, 총회 많이 오라고 좀 독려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조합원님들은 항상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 하나 안 가더라도 이 총회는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어쨌든 우리 조합원님의 재산에 관련돼 있고 또 여기에 전문가들이 와서 우리 조합원님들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볼 수 있게끔, 그리고 공부를 하고 가실 수 있도록 협력업체들이 다 와서 전문가적인 분들한테 질의 질문하셔서 이해하고 가셔야 되고, 그래야 원활하게 사업이 진행이 되고, 그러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또 적극적인 면을 보여주셔야 저도 힘이 나서 더 열심히 공부해서 턴이 아니고 직진, 계속 직진해서 가서 빨리 바르게 빨리 가서 빨리 이주해서 준공 떨어져서 저도 청산을 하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가 바르게 갈 수 있고 빠르게 갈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총회에 많이 참석해 주시는 겁니다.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이 아마 두 달에 한 번씩 계속 올라갈 겁니다.
네, 네, 네.
자, 우리 조합원님께 인사 부탁드리면서 또 총회 때 보자고 말씀해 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어쨌든 믿고 기다려주신 만큼 항상 그 마음을 잊지 않고 바르게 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열심히 지금 현재 공부를 하고 있고요. 왜 조합원님들 분담금을 어떻게 하면 줄여드릴 수 있을까도 공부를 하고, 또 공부하는 곳에서 선배님들도 조합장님들 계셔가지고 이 사업할 때는 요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요거는 요때부터 시작을 해야 본인 사업장이 좋을 거다고, 어제도 어떤 부평에 있는 모 조합장님이 상수도에 관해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늦은 시기에 하면 끌려갈 수밖에 없지만 요때 하면 본인들한테 굉장히 조합원님들한테 이익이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항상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한 만큼 우리 조합원님들이 믿고 기다려주시고 항상 궁금한 거 있으시면 그래도 우리 조합에 관한 거는 우리 조합이 더 잘합니다. 왜냐하면 사업이라고 똑같은 사업이 아니고 우리 2구역 틀리고 영등포역 틀리고 저희 틀립니다. 그러니까 언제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조합에 방문해 주시고 또 건강을 잃으시면 안 됩니다. 건강하셔야 우리 웃으면서 입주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건강 항상 건강. 건강을 잃으면 안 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조합장님 우리 총회 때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총회 때 많이 와주셔요.
네. 네.